나의 신체 부위 중 가장 예쁜 포인트 자랑하기.
와.
어디예요?
인중에 있는 점?
오, 잠깐만, 검수들.
여기 약간 있거든요.
인중에 점이 있어요.
어디, 어디? 어디요?
안 보이나?
여기 살짝 요 밑에 점이 있는데 너무 매력점인데, 아, 요거 근데 다 좀 궁금한데 멤버들.
살짝 있긴 한데.
영재도.
아.
<laughs>
저도 점 중에 있는데 저는 눈 밑에 있는 점.
있다, 있다, 있다. 이거 보인다, 보인다.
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요.
저는 목젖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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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
와. 우와. 너무 매력적이야.
멋있다.
와.
저는 눈.
눈. 아.
윙크.
사슴 같아, 사슴.
사슴 진짜 사슴 같아요.
네, 사슴 같아.
예.
저는 어깨요.
이야.
와, 이게 대본 하나 꽉 지금 낄 정.
1 더하기 1은 귀요미.
어?
자, 이제 신유 씨가 일을 담당하게 됐는데, 아, 너무 떨었어요.
아, 신유 씨가 지난번에, 예. 괜찮죠?
네.
스타트 하겠습니다. 예, 시.
2 더하기 2는 귀요미. 2 더하기 2는 귀요미.
야! 지금 어디 가세요?
왜냐면 이거 올릴 때가 제일 중요하고.
맞아요.
3 더하기 3은 귀요미.
아, 아주 민첩하게.
민첩하게. 자, 영재.
영재 자작곡으로 갑니다.
자작곡으로.
4 더하기 4는 귀요미.
자, 멜로디 바꿀게요.
멜로디 바, 멜로디 원곡이고, 예.
예, 예. 4 더하기 4는, 예.
영재 씨.
4 더하기 4는 귀요미. 예.
오!
5 더하기 5는 귀요미.
아!
도훈 갑니다.
6입니다.
6도 중요해요.
아, 6 너무 중요하다.
예.
시작. 하이!
6 더하기 6은 잘 안 귀요미.
아! 자, 신유 씨 잠시만요, 앞으로. 6도 가능합니까, 근데 신유 씨?
와, 6.
아.
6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마음 준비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한번
예, 예. 예, 예. 아무도 보지 마요.
예.
본인이 원할 때 시작을 하세요. 저희는 뭐 시작도 안 할게요.
네, 해보겠습니다. 6 더하기 6은 귀요미.